중개사 추천 매물로 안내해드립니다. 서산시 팔봉면 소재로 청정 산속의 전망 좋은 집입니다. 조용하고 나만의 터전 갖고 싶으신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1392평, 대지, 전, 도로로 되어 있고요. 모두 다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주택 한 동은 약 30평, 1층의 단독주택이고요. 내부 구조 괜찮은 편입니다. 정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오늘 매물요, 후면이 전부 다 야산입니다. 공기 좋은 곳 찾으시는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릴게요. 중개사 추천 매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 산속에 나만의 조용한 터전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일단 영상 한번 살짝 감상해 보시죠. 주변이 온통 깨끗하고 그리고 상쾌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서산시 팔봉면 소재로 야산 아래에 넉넉한 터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산속 오목하게 자리 잡은 오늘 주택은 전체 토지 면적이 1392평입니다. 영상에서 보고 계신 바로 대지 부분, 주택 전면으로 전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 그리고 진입로까지 모두 다 1392평입니다. 주택이 살짝 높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전면 조망 매우 우수하고요. 도로 상황도 양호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 중개사 추천 매물로 영상에서 보시듯이 주변에는요, 유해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철탑이나 축사가 없는 깨끗한 공기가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자, 전면 보실까요? 남향인데요. 쭉 앞쪽으로 대지, 전, 그리고 진입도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도 관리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그리 크지 않은 주택이지만 내부 구조도 넓은 편이고요. 또 주택 외부에는 창고나 또 바베큐 시설, 정자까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진입로 한번 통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을 포장 시멘트 도로고요. 바로 이 공간, 자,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 부분이 모두 다 본 토지에 해당하는 단독 진입로입니다. 도로 1필지는 약 112평 정도 됩니다. 펜스 친 부분부터 좌측에 조경수 나무까지요. 쭉 도로로 포장이 다 되어 있는데 단독 진입로입니다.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대지 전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집 앞에까지 전체 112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들어가시면 좌측으로 바로 하우스가 보이는 뒤쪽부터 시작해서 전, 그러니까 밭이 1필지 1089평 정도 됩니다. 쭉 나무 심은 부분부터 해서요. 자, 위쪽까지 주택 전면에 하우스 있는 쪽 위까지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자막으로 전체 토지 면적 그리고 구성 안내해 드렸고요. 자, 하우스도 한 동 크게 있습니다. 이 하우스 안에도 또 농기계 놓으실 수 있는 창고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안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농기구 등 놓으실 수 있는 창고로 이용도 가능한 하우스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모두 1392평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추가로 건축도 가능하니까요. 바로 이 밭 부분, 그러니까 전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추가 건축 용도로 사용도 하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농업 경영체나 농지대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도로 끝부분부터 바로 대지가 시작됩니다. 자, 조경수 나무 가득하고요. 관리 상태 무척 좋은 편입니다. 오늘 매물 중개사 추천 매물인데 실제로 현장 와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자, 꽃들과 나무들 가득하고요. 대지가 살짝 밭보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망도 좋은 편입니다. 자, 주택 외관에는 바로 정자시설과 그리고 창고, 또 바베큐장 시설까지 되어 있습니다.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전면에요. 우리 매도인분께서 사용하시기 편하시도록 외부에는 이렇게 정자시설과 그리고 바베큐장 겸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시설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곳에서 가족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 보내시면 좋겠네요. 자, 안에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공간은 주택 건축 면적에는 해당되지 않는 면적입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는요, 냉장고 등 놓고 바베큐 하실 때 사용하시라고 전기 설치 모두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는 정자가 있고요. 또 안쪽으로는요, 창고가 또 크게 한 동 있습니다. 자, 창고가 상당히 넓죠. 넉넉하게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창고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1동, 그리고 정자시설, 그리고 창고, 그리고 바베큐장 시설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좌측, 그리고 주택 우측으로 데크 공간 넓고 조망 아주 좋습니다. 산속에 나홀로 고요하게 그리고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유해시설 없습니다. 철탑 없고요. 축사도 없습니다. 주택 측면부터 바로 후면까지인데요. 또 후면에는 또 창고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자, 이 주택 화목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 공용으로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목 보일러 그리고 기름 보일러 같이 사용하고 있어서요. 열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나무도 상당히 많이 해놓으셨네요. 밖에 볼까요? 자, 바로 비닐로 덮은 부분이 나무인데요. 직접 뗄 나무입니다. 자, 이렇게 산 밑으로 주택 후면에 바로 닭을 키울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셔서 이렇게 닭을 또 몇 마리 키우시고 또 하셔도 좋겠네요. 농기계 보관할 수 있는 또 창고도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곳은 바로 대지입니다. 대지는 약 190평, 그리고 전이 1089평, 그리고 도로가 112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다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20%, 용적률이 80%로 전원주택, 단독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산속으로요, 석축도 깨끗하게 주변에 마감을 다 하였습니다. 하우스 아랫단부터 쭉 밭이 펼쳐집니다. 타인과의 접촉 싫으신 분들, 나 혼자 조용한 산속에 공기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싶으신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내부 한번 또 살펴볼게요. 주택은 16년 9월 26일 준공이 된 경량철골조의 주택인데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30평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넓은 형태예요. 방이 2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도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내부, 외부 모두 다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평수의 토지를 관리를 잘 해놓으신 부지런한 매도인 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주택 내부 들어오시면요. 현관 옆으로 작은 방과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자, 방이 모두 2개입니다. 방이 2개인 대신에 거실과 주방이 넓은 형태입니다. 실질적으로 활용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내부도 깨끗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주택은 산도 좋지만 또 바다까지도 약 3.5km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는 서산시 팔봉면 소재의 토지 넓은 정남향의 전망 좋은 주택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택 내부는요, 이렇게 주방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다용도실도 세탁기, 건조기, 또 냉장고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에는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찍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상당히 내부 구조가 단순하면서도 주택 관리 상태 무척 좋습니다. 오늘 매물 중개사 추천 매물이에요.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에게 꼭 의뢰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